네, 이천십오 년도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사업 일꾼역을 맡고 있는 정풍산업 대표 김인규입니다. 존경하는 최규호 감사위원장님을 비롯한 이종훈 의원님, 김금순 위원님, 김춘배 의원님, 또 한 분 한 분 위원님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난해에도 여러 가지 좋은 의견을 주셔서 당사가 수집 운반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 좀 더 발전적인 방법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올해에도 어김없이 좋으신 의견과 권고사항을 주실 걸로 기대하면서 이번 감사를 통해 더욱 보완되고 효율적이고 완벽한 수집 운반 체계를 세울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 이천십오 년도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대행 사업 운영 현황을 보고드리겠습니다. 사업의 목표는 가평군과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 위수탁 협약을 체결한 이래 가평읍 북면 지역의 생활 폐기물을 수집 운반하고 있습니다.
및 운전원의 복지 증진에 대해서 질의하겠습니다. 어, 거기 자체 우수 환경미화원 및 표창 및 보, 어, 포상돼서 도보 동반 해외 여행이 추진되는데 그게 올해 하시는 거예요? 올해 추진하십니까?
네, 올해도 하고, 네, 할 생각.
아, 아, 추진하시면 몇 팀이나 하십니까?
분기당 한 개 한 쌍씩이요.
부- 분기별로 그럼 일 년이면 네 팀.
예. 아니, 두, 두, 하반기, 상반기.
아, 그럼 하반기 상부.
네 팀? 예.
예, 아, 그럼 상하반기 네 팀이면 여덟 분이네요.
예, 네 팀.
부부 동반이면.
예, 예.
예. 그 좋은 사례라서 <clears throat> 그 환경미화원이나 운전원에 대해서 그, 그 사기 진작을 위해서 아주 좋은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고 의원 한 사람으로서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해주실 거죠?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더 좋은 사업도 많이 해주시고요. 네, 이상입니다.
보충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이종훈 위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김인규 대표님 말씀 설명 잘 들었고요. 어, 지난해 아까도 말씀하셨지만 어, 테마, 테마를 위해서 음식물 수거가 그 상당히 효과가 그, 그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또 색상까지 아, 그 아름답게 해놔가지고 보기도 좋고 어, 제가 봐도 참 어, 그런 함께 봤을 때 아주 그 뭐랄까 하나의 그 보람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그거를 또 잘 받아들여서 어, 그걸 또 현명하게 어, 잘 만들어서 보급하는 것도 좋고요. 근데 이제 다니다 보니까 그래도 아직까지 보급이 좀 덜 되는 것 같죠? 아직도 보급이 좀 덜 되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렇군요.
네, 가평 내 시내에 다니다 보니까 어느 음식점 앞에 그냥 그 음식물 쓰레기가 그냥 방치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보니까 잘 모르더라고요. 또 하는 걸, 그런 상이 있는 거를. 그래서 이제 그거를 좀 더 제작을 좀 잘 하셔가지고 어, 더 보급을 좀 하시고, 이 환경, 환경부, 우리 군, 우리 군대, 거기도 있는 것 같은데? 그 환경 뭐라? 환경, 환경부? 아유, 저, 저, 환경과.
끝났어?
네.
거기도 제작을 하더라고요. 거기도 또 제작을 해요.
환경과에서요?
네, 거기도 제작하는 것 같더라고.
어, 그거는 잘. 저희 이제 고기구이망이 이제 하도 많이 나오니까요. 펜션이 많아가지고 계속 뭐 제작할 수가 있거든요, 저희는.
예. 음.
그래서 아주 뭐 그냥 자원을 그냥 얻어가지고 계속 만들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시내에 다니다 보니까 그래도 아직까지 보급이 안 된 데가 좀 있더라고요.
홍보를 좀 더 먼저 이제 우주산업에서 이렇게 이렇게 많이 홍보도 했는데 좀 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예.
예.
네, 그렇게 해서 좀 저 잘 좀 챙겨주시고, 어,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거리와 그 참, 뭐랄까, 이제 그, 파손돼가지고, 어, 항상 지저분하던 자리가 이제 깨끗해지고, 예, 그런 광경을 봤을 때 참 아주 보기 좋았습니다. 고생하셨고요. 앞으로도 잘 이제 해주시고, 또, 여기 왔을 때 안전모라든지 제가 먼저 말씀한 이제 그런 것도 착용을 잘하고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그거에 대해서 좀 고맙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쨌든 여러분들이 그 환경미화원 여러분들이 우리 가평군의 환경과 어, 모든 면에서 깨끗한 예, 그런 거리를 만드는 참 고생하신 분들입니다. 그렇죠?
예.
예, 아주 고생하시는데 앞으로 더 잘하셔가지고 열심히 하셔서 우리 가평군이 아주 깨끗한 가평군이 되기를 예, 바라는 마음입니다. 앞으로 열심히 해주시고요.
예.
예, 그만 이상입니다.
예, 보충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의원님 계십니까?
분들이 많으신데 이게 그 우리 그 이게 그 정풍산업하고 우주산업개발 공통사항인데 같은 유역에서는 안전수칙 같은 건 있어요? 그 쓰레기 수거하면서 여러분들 안전수칙 같은 거 있나요?
네. 예. 그 매달 그 교육하고 있습니다. 반복적으로.
음, 수칙을 어떤 기준을 근거로 해서 교육하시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이런 현상이 있어요. 물론 이제 그 수거하는데 바쁘고 많은 활동하고 그다음에 민첩하게 활동을 하고 이래야 되나 수거를 하면서요. 근데 국도에서도 물론 바쁘니까 그렇지만 근데 서커스 하는 기분이에요. 서커스 하는 기분. 이렇게. 항상 수거하시는 분이 차에 매달려서 계시다고.
예.
근데 빨리 그 이 수거를 속도를 내기 위해서 이러는데, 작은 거리라든가 짧은 거리는 이렇게, 이렇게 수거를 하셔도 괜찮으신데, 이게 국토를, 국도를 먼 키로수를 갈 때는 어떤 안전장치가 필요하잖아요.
예.
예를 들면은 어, 여기다가 안전띠를 차량에다 부착을 해서 이럴 때는 허리 안전띠를 매게 해서 추락사고나 이런 걸 방지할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이 속도를 내서 가다가 이게 그 급제동했을 때는 이 양반 다 쓰러지거나 떨어진다고. 아무 안전장치가 없어요. 그런 거기다 허리띠, 허리띠 같은 걸 만들어서 허리띠가 이렇게 당겨, 당기고, 저, 뭐 용수철 현상으로 나, 나는 형식으로 이렇게 밀었다 당겼다 해서 허리띠를 해서 자유롭게 움직일 수도 있고 보호도 될 수도 있잖아요. 만약에 이 교통사고, 저기, 교통, 그, 나쁜 교통 여건에 의해서 이 양반이 추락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짧은 거리는 이렇게 해도 가능하지, 유기적으로 또 민첩하게 수거를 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렇게 국도를, 국도를 갈 때는 문제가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시정토록 하겠습니다.
이거를 시정해서 보완할 필요가 있어요. 좋은 일은 뭐 이렇게 바대를 댄다든가 손잡이를 대든가 이런 방법도 있지만은 양쪽에다 허리띠를 갖다가 장치해서 탄력적으로 이렇게 늘어났다 줄었다 하게끔, 그럼 이 양반이 이렇게 움직일 수가 있잖아요. 이런 건 좀 내가 여러 번 지켜봤는데 아슬아슬하더라고요.
네.
이 국도를 장시간 그 운행을 할 때. 짧은 거리는 어쩔 수 없다고 봐요.
네.
장시간 운행할 때는 이걸 저기 안전적인 부-, 부분도 확보해야 되고 또 이 인부들의 그, 저, 저 안전성도 확보해 줘야 되나.
계속 교육 중입니다. 예.
한번 뭐 간단한 거니까 시정이 될 것 같아요.
네.
이, 예, 이런 부분은 좀
계속 지속적으로 강조시키고요. 조수석에 탑승하도록 국도 변행을.
아니 조수석에 안 타더라도 이게 국도변 가면서도 국도변에서 수거를 해야 되니까 이 양분이 그래서 이 뒤에 화물칸에 타고 계시는 거잖아요.
예. 원래 그 조수석하고 그 화물차고 사이 공간에 있거든요.
네, 공간은 있어요.
예, 있는데 너무 좁아가지고
네, 좁고 그다음에 이제 한 분은 저기 집어서 올려야 되고 한 분은 받아야 되고 하는 현장 때도 이렇잖아요. 그럼 최소한 여기 있는 분들이 이런 저기 이런 분들에다가 허리띠를 만들어 놓으면은 안전성도 확보하고 쓰레기도 예, 한번 저기 생각해서 이 시정해야 될 것 같아요.
원활하게 수거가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예.
일반 저 비, 비법정도로라든가 농, 농어촌 갈 때는 뭐 짧은 거리라도 관계없지만 국도에 장시간 이렇게 몇 킬로를 갈 때는 보완을 하실 것 같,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보완 좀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보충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네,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어, 제가 몇 가지 어, 질의를 하겠습니다. 어, 그동안에 그 특히 이제 아파트에서 나오는 그 낙엽, 어, 그거 처리가 그분들한테 경제적인 부담도 됐고 또 치우는데 애로사항이 느껴졌었는데 그동안에 잘 그 마대를 준비해 주셔서 그분들이 지금 잘 치우고 있다고 좀 만나면은 그 고맙다는 인사를 좀 전해달라고, 그래서 이 자리를 빌어서 어, 고맙다는 인사를 전해드리고요. 그걸 좀 확대해서 어, 대단위 아파트가 가평에도 몇 군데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좀 확대 보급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거기에 대한 의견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예, 지금 그 아파트에도 낙엽이 많이 지지만 일반 가로수에서도 낙엽이 굉장히 많이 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그거를 갖다가 이제 읍면 사무소 미아원이랑 같이 협력을 해서 이제 어차피 포대자루에 담아야 되니까 대대적으로 어떤 그 기간을 정해서 그 전부 대대적으로 그냥 아파트면 아파트 또 가로, 가로변이면 가로변 같이 한번 치는 그 일정을 잡았으면.
근데 이제 그게 낙엽이라는 것이, 낙엽이라는 것이 서로 짜고 하루에 떨어, 다 떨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laughs> 예, 예, 이게 이제 시차를 두고서는 그냥 두고두고 떨어지기 때문에, 예, 그래서 지속적으로 치워야 되겠지만은, 어, 낙엽을 잘 수거해서, 어, 매립하지 말고, 매립장으로 가지 말고, 어, 재활용할 수 있게, 전에처럼 그 퇴비화 시킬 수 있게끔, 어, 그렇게 해달라는 그 부탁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예, 기간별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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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좀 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일전에 그, 우리가 이제 매립장, 매, 매, 매립장, 뭐 전처리 시설이죠. 거기를 이제 우리가 사업 현장을 가봤는데, 거기에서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앞으로 십 년 정도 있으면, 어, 지금 매립하는 그 공간이 이 포화가 돼가지고 무슨 대책을 세워야 된다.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사실 매립량이 소각용에 비해서 별로 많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부득불하게 굉장히 힘든 일이지만 파봉을 한 이유도 그 소각 군용 봉투 안에 무슨 이런 큰 철, 이렇게 쇳덩어리 같은 게 들어가 있으면 잘못하면 전처리 시설 그 비싼 게 잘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힘들어도 이제 파봉을 하, 해서, 그러니까 파봉을 해서 하다 보면 소각용으로 갈 게 많습니다. 전처리 시설로. 그래서 이제 내림용이 작아지고 그러는데 사실 이게 일하는 데 있어서 너무 한계가 있습니다. 그 전처리 시설도 좋긴 좋죠. 어떤, 어떤 그 재활용이라든지 그 저 난방 그 그걸 하는데 좋긴 좋지만 어, 결론적으로는 사실 어떤 다른 뭐 옛날에 했던 뭐 소각 시스템 같은 거 다시 한번 이렇게 어, 구매해서 한번 검토해 보시는 것도 상당히 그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 듭니다.
예, 그래서 일전에 거기서 이제 그 파봉을 해보니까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정도가 재활, 재활용할 수 있는 거더래요.
네, 네.
그 여기 이제 그 파봉 현황을 보면은 이천십오 년도 일월 달부터 현재까지 어, 유월 달까지 따지면은 이천삼백 개 정도를 이제 파봉을 해서 어, 그런 성적이 나왔는데, 그럼 일 년에 보통 몇 개 정도 하시는지요? 파봉을?
파봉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는 네, 어느 정도 하려고 이제 하고 있어요.
전체의 삼십 퍼센트.
근데 뭐 이렇게 들어보면 알죠, 이제 그건.
이거, 예, 그런데 이제 그 쓰레기 버리는 그 소비자 입장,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 지금 재활용, 재활용 봉투는 특별히 없죠.
네, 투명한 거 보이는 거.
재마, 예, 재활용 봉투가 특별히 없기 때문에 그저 그냥 자기 편한 대로 갖다가 한 군데다가 그냥 뭐 그 비닐서부터 시작해서 어, 재활용할 수 있는 것까지 다 담아서 버린단 말이죠. 그래서 재활용 봉투를 만들던지 아니면 재활용할 수 있게 박스로다가 해서 지금 왜 옷 수거함 있잖아요. 옷 수거함은 어, 개인적으로 다 이렇게 만들어 놓고 갖다 집어넣기만 하고 그 사람들 빼가고 그건 다 항상 보관하고 있잖아요. 그거 마찬가지로 그 매립할 수, 그 그러니까 재활용할 수 있는 박스를 별도로 만들던지 아니면 재활용할 수 있는 봉투를 제작을 하든지, 그래서 그거는 무료로 나눠준다든가 아니면은 고정적으로다가 그 비닐을 아니 그거 어, 그 옷, 옷 수거함처럼 일정한 부분에다가 재활용만 넣을 수 있게끔 그 투명하게 이렇게 겉에서도 보이게 그렇게 하는 방안은 좀 다각도로 연구해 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요?
예, 상당히 그 좋으신 의견이신데요. 그 지금 그 마트라든지 이런 데서도 이제 그 소각용 봉투를 하얗게 해서 이제 그 나눠주시거든요.
거기다가 이제 옛날에도 어떤 이게 나왔지만은 캔면 캔, 아니면 요구르트면 요구르트, 그 저기 그 우유병 우유팩 해서 칼라별로다가 이렇게 비닐을 갖다가 이렇게 해놓고 그걸 만약에 마트나 이런 데서 농협이나 이런 데서 나눠주시면 아무래도 버리시는 분들은 그 그게 있으면 그거 모으시게 돼 있습니다. 집안에서도. 예, 그러면은 사실 버릴 때 많이 이게 세부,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재활용 그 활용도가 훨씬 더 많아질 거로 이제 생각이 됩니다.
근데, 근데 이제 그거는 사장님 입장에서 보는 거고요. 그 소비자 입장에서는 재활용이라면은 우유병 따로 하고 뭐 종이 따로 하고 그런 사람 없어요. 그냥 재활용장 하면 플라스틱서부터 시작해서 아 이거는 자기 자기 주관하에 아 요거는 재활용 될 것이다라고 자기 주관하에 한 군데다가 다 모은다는 거죠. 그럼 어차피 재활용 센터로 가면은 거기서 거기 일하시는 분들이 어차피 분리하는 거니까 굳이 거기 가서 그 플라스틱 종류나 새 종류나 별도로 또 거기서 또 분리하는 건 아니잖아요. 한 군데 한 라인으로 건너가면서 계속 골라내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활용이라고 생각하는 거는 한 군데만 다 놔줘도 괜찮다는 거죠.
그게 이제 버리시는 분들이 재활용하고 매립용을 혼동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가지고 그게 이제 거기서 이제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확실하게 나타난 것만 재활용으로 이렇게 분리를 해도 매립용이 많이 이렇게 줄어들어요.
예, 그러니까 환경과하고 같이 이제 여기서는 수거 업체니까 예, 환경과하고 이러이러한 문제점을 환경과하고 같이 상의를 해야 되겠죠.
네, 연구해. 네, 네,
여기서 뭐 실행한다 해가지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어차피 환경과의 예산을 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대한 재활용 수거할 수 있는 그런 색다른 그 아이디어를 좀 동원하셔가지고 어, 좀 수거율을 높여서 지금 또 이제 우리가 돈이 또 엄청나게 들어가야만이 또 그 매립장이 또 운영이 될 수 있을 그런 지경에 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부터라도 좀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차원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예.
그러니까 환경과하고 좀 잘 상의를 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더 질의하실 위원님 계십니까? 예. 예, 더 질의하실 위원님이 안 계시므로 어, 질의를 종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정풍산업 생활폐기물 수집 운반에 대한 이천십오 년도 행정사무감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정풍산업에 대한 감사를 종료를 선언합니다.